아이고, 깨끗하네요. 오만 킬로 주행한 차량이다 보니까 하부 뭐 보세요. 뭐 설명드릴 부분 없을 것 같아요. 아우, 하체 깨끗하네. 전체적으로 다 보셔도 뭐, 아, 볼도 뭐 다 살아있고요. 볼도 깨끗합니다. 하체 뭐 더 설명드릴 부분 없이 아주 깨끗하게 상태, 뭐 뒤에도 다 프레임 깨끗하죠. 예, 다 스프링 뭐 이런데 멤버 고무, 어, 다 문제 없고요. 하체에서도 잡소리 안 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될 것 같네요. 네, 이렇게 스타리아가 또 이렇게 도착을 했습니다. 예, 안녕하세요. 예, 어, 스타리아 차량 갖고 나왔습니다. 예, 어, 십일 인승 차량이고요. 예, 주행거리가 지금 한 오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하고 뭐 상태 좋고 해서 제가 이렇게 매입을 해온 차량이고요. 아, 이 차량은 아, 이렇게, 아, 리스 차량으로다가 운행하시다가 이렇게 판매를 하신 차량이에요. 어, 외관부터 한번 살짝 보여드릴게요. 이렇게 은색 차량이고 십일 인승이라고 말씀드렸어요. 십일 인승의 스마트 등급 차량이에요. 예, 이렇게 제가 외관부터 천천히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차가 커가지고, 어, 한 바퀴 돌려도 꽤 오래 걸리네요. 이렇게 지금, 어, 말씀드렸지만 타시던 차 그대로 갖고 와서 아직 상품화는 진행하지 않았고요. 어, 지금 오늘 도착해서 지금 도착하자마자 제가 이렇게, 어, 촬영하고 있습니다. 예. 어, 다른 부분은 교환 이력이 없는데, 어, 여기, 어, 조수석 도어 교환 이력이 있어요. 교환을 하지 않으셔야 되는데 그냥 보험 처리를 하시면서, 어, 그냥 판금만 한 건데 그냥 문을 떼었다 붙이는 바람에 그 바로 그냥 교환 이력이 들어갔고요. 나머지는 사고 이력은 없습니다. 예, 이렇게 제가 외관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어, 보여드릴게요. 신차가는 이 차는 한 삼천이백만 원 정도 수준의 차량이고요. 어, 보통 스마트 등급의 차량이 이제 내비게이션이 없고 그냥 이렇게 뭐 깡통차들이 있는데 이 차는 이제 내비게이션, 후방 카메라 이런 옵션이 포함되어 있는 차량입니다. 예, 이렇게 뒤에도, 어, 이렇게 한 바퀴 더 보여드리고 그다음에 실내 보여드릴게요. 음. 뭐 요런데 지금 상처는 요런 건 다 광택으로다가 다 없어지는 상처고요. 예, 요런데 약간, 약간 조금 스크래치 있는데 요것도 다 광택 작업하면 다, 어, 지워지는 그 정도의 상처 부분이라고 보시면 될 것 같네요. 예, 요렇게 스타리아 십일 인승 제가 실내 보여드릴게요. 이제 자, 스타리아 십일 인승 차량이에요. 이렇게 뭐 블루링크하고 저기 저건 제가 좀 이따 다시 설명드리고, 의자 배열을 보시면 이렇게 이 열에 세 명, 그 다음에 세 명, 끝에 세 명. 예. 이 차는 그 학교 체육부에서 운행을 하신 차량이에요. 그래서 이렇게 학생들 태우고 다니신 차량이고, 어, 선생님이 혼자 이렇게 운행을 하신 차량이라서, 어, 전체적인 상태, 엔진 미션 상태는 괜찮더라고요. 그래서 제가 이렇게 매입을 해온 차량입니다. 예, 트렁크 십일 인승이라서 뭐 의자가 빽빽하게 들어있어서 지금 뭐 트렁크 공간이라고 해봐야 뭐 이 정도 상태고요. 뭐 아마 의자를 조금 접어야, 이 의자를 접어야지 트렁크 공간을 사용하실 수 있을 거예요. 자, 이쪽도 보여드리면, 음, 지금 상품화 안 했고요. 청소 안 한 차입니다. 지금 타시던 거 그대로 갖고 온 차라서 약간 흙먼지가 있을 뿐이고요. 전체적으로다가 사용감이 그렇게 많, 많은 차는 아니에요. 예, 이렇게 이쪽도, 예, 제가 그때 사고 난 사진을 보니까 이렇게, 이렇게 도어가 이렇게 까져 있죠. 이런 거, 예, 딱 건드린 건데, 이 도어를, 아, 너무 아쉬워요. 이 도어를 이 밑에 부분, 이, 이 부분, 이, 이 밑에 부분이 조금 이렇게 까졌는데, 아니 그걸 처리하려면은 이 도어를 띄었다 붙일 만한 그런 상처가 아닌데 그냥 보험 처리를 하시다 보니까 이렇게 된 것 같아요. 좀 너무 아쉽네요. 그냥 어, dent를 해도 어, 페인트가 많이 벗겨지지도 않아서 dent만 했어도 그냥 처리가 될 만한 부분인데, 예, 좀 아쉽게 됐어요. 이게, 이게 그런 부분이 있으면 감가가 또 있기 때문에 좀 아쉬울 뿐이죠. 이렇게, 어, 실내 운전석 한번 보여드릴게요. 예. 자, 다시 말씀드리지만 운전석 보여드릴게요. 여기 보시면 이렇게 흙먼지 있죠? 예, 선생님이 타시던 차 제가 그대로 갖고 온 거예요. 아직 세차 안 돼 있고요. 예, 옵션 사항은, 예, 옵션 사항 보시면 뭐 이렇게, 어, 전자식 파킹 브레이크 있고요. 그 다음에 아이고, 차가 높아요. 이렇게 보시면 조금 줄여서, 예, 어, 아이고, 예, 이렇게 내비게이션 옵션 있고, 그 다음에 후방 카메라 들어가 있고요. 그 다음에 풀 오토 에어컨, 그 다음에 뭐 유에스비 이렇게 있고요. 주행거리는 오만 육천구백 킬로미터, 오만 육천구백 킬로미터 이렇게 주행한 차량이고요. 예, 이렇게 뭐 기타 옵션 간단하게 있는 차량입니다. 예, 이렇게, 어, 스마트 크루즈 컨트롤이 포함이 되어 있죠. 예, 앞차와의, 어, 차간거리 유지하면서 주행할 수 있는 이렇게, 어, 옵션 가볍게 있습니다. 예, 이렇게 하고 엔진룸 보여드릴게요. 예, 주행거리가 짧아서 확실히 엔진 미션 상태는 아주 훌륭하네요. 예.
예, 오만 육천 킬로미터 주행한 이 점 이 디젤 엔진이고요. 앞쪽은, 앞쪽은 보시는 것처럼 전혀 사고 없습니다. 예, 볼트도 깨끗하고요, 다. 예, 타시던 차를 갖고 와서 조금 이제 흙먼지 좀 있는데 먼지가 있고 나머지 부분은 다 깨끗하다고 보시면 돼요. 예, 프레임도 다 깨끗하죠. 예, 하부 프레임이나 뭐 밑에 쿼터 부분이나 다 깨끗하고, 어, 엔진도 소리도 좋고요. 그다음에 이쪽 철판 안쪽도 다 깨끗합니다. 어, 본네트 다 깨끗하고 앞쪽은 사고 없어요. 앞에는 사고 없고, 말씀드렸지만 이 조수석 문, 조수석 문만 덴트를 했으면은 사고 완전 무사고 차량이 되는 건데 덴트를 안 하고 도색을 하는 바람에 이렇게 좀 교환 이력이 찍히네요. 예. 예, 간단히 설명드리고 마무리하겠습니다. 예, 주행거리 오만 육천 킬로미터, 오만 육천구백 킬로미터, 오만 칠천 킬로미터죠. 예, 이렇게 주행한, 예, 스타리아 십일 인승 차량입니다. 어, 아, 다들 아시죠? 십일 인승은 속도 limit이 있는 거 아시죠? 백십 킬로미터의 속도 limit이 있습니다. 아무래도 화물이 아니라 승객 운송용 차량이다 보니까 안전을 위해서 과속하면 안 되죠. 천천히 잘 조심해서 다니셔야 되니까 그렇고, 이렇게, 어, 좋은 옵션들 이렇게 포함되어 있는 차량이니까 한번 보시고, 어, 십일 인승 스타리아가 필요하신 분들은 연락주세요. 아무래도 개인분이 데일리 카보다는 회사에서 사용하거나, 예, 이 차량도 이렇게, 어, 학생들 통학용으로 다 이렇게 사용했던 차량이다 보니까, 예, 한 분이 이렇게 리스로 운영하신 차량이다 보니까 상태 좋고 깨끗합니다. 이렇게 요 도어 교환이 조금 그게 아쉬운데 그거 외에는 다, 어, 기타 뭐 교환 이력 없는 차, 차량이니까 깨끗하고요. 이렇게 간단하게 십일 인승 차량 이렇게, 어, 차가 엄청 커요. 스타리아에서 어, 간단하게 보여드리고요. 이제 상품화 준비하고 그렇게 어, 진행을 하겠습니다. 혹시 이렇게 주행거리 짧은 오만 육천 킬로미터, 오만 칠천 킬로미터 스타리아 십일 인승 찾으시는 분 계시면, 어, 수원 오셔서 한번 시승해 보세요. 예, 감사합니다.